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우리 뒷동네 외과.
우리 뒷동네 첫 촬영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 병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서울 항해나지외과 원장 박수민입니다.
목동에서 항문외과 개원을 준비하고 있는 목동 항외과 의원 예비원장 최재희, 외과 전문의 최재희입니다.
어, 삼월 중순쯤에 부천에서 개원 예정인 서울 장조외과 오형민이라고 합니다.
병원 이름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뻔하게 지으면 좀 뻔한 병원이 되는 것 같고, 좀 특이하게 지으면 <laughs> 보건소에서 태클을 걸고, 뭐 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우리 우리가 또 항문 뭐 이런 장 이쪽이니까 또 세련된 이름 짓기도 좀 어렵고 <laughs> 일단
음, 맞아요.
일단 항자가 치명적이죠.
항, 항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최대한 항자 안 들어가게 하려고 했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결국 장이 됐고.
저는 이제 장이 안 들어가고 항만 들어가는 이런 고민인 게 또 사실 저희 전문 진료 영역이
네, 그렇죠.
네.
항문하고 대장 내시경이잖아요.
네, 네.
근데 대장 내시경에 대한 어필이 뭔가 병원 이름에서 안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런 부분도 좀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아, 그렇죠. 장이든 항이든 세련된 이름은 아니에요. <laughs> 네, 참고로 저희 이제 우리 뒷동네는 그 우리 동산의 권 선생님이 지어주신 <laughs> 이름입니다. 제가 고민, 이름을 고민하고 있을 때, 예, 아주 명쾌한 답을 주셨어요. 우리 뒷동네라고. 그래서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정맥류도 다리 뒤쪽에 주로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제 아랫동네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산부인과 우리 동산이랑 너무 겹치는 게 많아서 그냥 뒷동네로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뒷동네는 어, 삼 인 체제로 갈 거고요. 여기 이제 오영민 선생님은 우리 오정열 선생님과 동업을 하기 때문에 오정열 선생님과 이렇게 한 번씩 교체하면서 나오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뒷동네 외과.
저는 지금 개원한 지 한 삼 주 좀 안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 양쪽의 선생님들은 이제 삼월 말 사월 초를 예정으로 열심히 개원 준비하고 계신데 어떠세요?
어, 아직까지는 저는 인테리어 시작을 아직 안 했어요. 저는 그 장소 선정할 때 굉장히 오래 걸렸고 지금 좀 진행을 쭉 되고 있는데 인테리어를 아직 안 들어가서 제 공간이 눈에 보이진 않으니까 <laughs> 실감은 아직 안 납니다.
<laughs> 네. 어... <laughs>
뭐 저는 지금 인테리어는 거의 다 진행이 된 상태이기도 하고, 뭐 장비나 다른 기본적인 세팅이 거의 마무리되고 이제 직원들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재 원장님보다는 조금 더 어, 실감이 나고 있기는 해요. 그래도 <laughs> 물론 뭐 삼월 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직은 한 달 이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개원에 대해서 부담된다든지 이렇진 않지만 어, 하루하루 약간 그 긴장감에서 살고 있기는 하죠. <laughs>
물론 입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좀 고민하셨고, 우리 영역이 되게 바운더리가 넓은 병원이기 때문에 이게 건물마다 하나씩 있는 그런 치과랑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입지 선정에 조금 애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의사 자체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미 자리 잡고 있는 병원에 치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조금 어, 부담스러운 면도 있고,
좀 트렌드가 변해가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어, 예전에 이제 입원 기간도 좀 길었었고, 그리고 이제 수술도 좀 수술 케이스가 많이, 많게 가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병원 규모도 조금 많이 큰 경우가 많았었고, 근데 지금은 저희 세대, 저, 약간 이제 저희 세대 의사, 항문외과 의사들은 규모도 좀 작게 하고, 데이 클리닉이나 아니면 일 박 이 일 정도 입원 짧게 하면서, 어, 이렇게 그 통증 관리 위주로, 약물 치료 위주로 흐름으로 좀 변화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 그렇게 이제 세대 교체가 잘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예. 뭐 이미 정형외과 같은 경우는 이미 그렇게 많이 변했죠.
네.
예전에 수술 위주였다가 지금은 이제 수술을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입원실이 아예 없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그냥 통증이나 외래 간단한 수술 정도로 이렇게 끝내는 정형외과가 많은데, 아마 저희 항문외과도 그런 식으로 이제 예, 변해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게 대세 환자가 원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환자들이 입원 자체를 싫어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마취랑 수술법도 그에 맞춰 좀 발전을 해서 따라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환자가 아프지 아프게 하는 게 우선
그렇죠.
네.
의사, 의사들 목적이니까 치료를, 같은 치료를 하면서 덜 아프게 하는 게 결국은 환자도 좋고 의사도
네.
그렇죠. 예.
좋고 거기를 향해서 다가가는 거랑 방법도 어, 리가슈어 하신다고 그런 것도 하나의 진짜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바뀌는 거죠, 점점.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뭐 피피에이치나 리가슈어 아니면은 마취 방법도 뭐 비추마취나 뭐 이런 국소 마취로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항문외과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많이,
맞아요.
예.
통증 많이 줄었죠.
예.
네.
예전에 뭐 수술하고 일주일 동안 알아서 눕고 막
<laughs>
네, 네.
똥 쌀 때마다 피 나와서 힘들어하고 이런, 요새는 그러지 않습니다.
네.
요즘은 수술 자체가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 없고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다 선배 의사들, 항문외과 선배님들이 많이 그동안 공부하고 이제 경험이 쌓인 걸 저희한테 전수해 주시고
그렇죠. 네.
네.
하셔서 저희도 그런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많이, 어, 발전, 항문외과 자체가 많이 발전한 거라고
맞아요.
네.
네.
생각을 해요.
약도 발전하고 기계도 발전하고, 예.
음, 음,
저도 지금 이제 데이 클리닉, 이제 아침에 수술하고 저녁에 퇴원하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환자들도 만족하고 앞으로 개원하는 거의 모든 항문외과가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길어야 일박 이일,
네.
네.
뭐 아니면 정말 다 데이 클리닉으로 갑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좀 여쭈고 싶은 게 비용 문제인데요.
네.
인테리어 비용은
이게 비용을 이제 오픈을 하는 거는 조금 그렇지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지만, 어, 불과 코로나 시즌 전 이 년 전에 비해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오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네.
자재비, 물류비 뭐 다 이렇게 말하면서 올린, 올린 뭐 맞겠죠, 그게.
네. 네.
예.
어, 요새는 도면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보여주고 결정을 하라고 하잖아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네. 네.
근데 도면도 보여주지 않고 오히려 좀 유명한 곳은 도면도 보여주지 않고 그냥 뭐 결정하세요.
음.
결정하면 도면 그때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인테리어 하실 때 그 잘 신경 쓰시는 게, 쓰, 쓰셔야 되는 게 간호사들 동선이거든요.
맞아.
음, 맞죠. 네, 직원들.
간호사 동선은 인테리어 업자들이 신경을 안 써줍니다.
음.
음.
근데 진짜 중요한 게 간호사 동선이기 때문에 간호사들이 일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까를 저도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어, 간호사 동선으로 뚫은 문이 제가 네 개예요, 네 개.
음.
네 개를 더 뚫었습니다. 그래서 그, 요 조그만 병원에서 네 개의 문이 되게 많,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안 뚫었으면 한, 간호사들이 같은 일을 해도 엄청 힘들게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는 그 신규 개원하시는 선생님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게, 인테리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테리어 업자가 대부분 알아서 해주지만 이제 간호사 동선 그리고 본인이 꼭 강조하고 싶은 것들은 한두 개 좀 요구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저는 추가적으로 조금 근무하면서 신경을 쓰고 싶었던 게 방음이거든요.
아, 아,
음.
예, 방음이, 네, 네, 내시경 할 때 혹시나 이제,
아, 거기가 조금 방음이 잘 안 됐다.
어, 어,
어, 소리라든지, 이제
네.
어,
수술방에서의 전자기, 전기 기계들 비프음이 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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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이런 소음들이 좀 새어나오는 게 있어서 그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음, 음. 아, 개원 얘기는 끝이 없으니까 이제 이걸로 하고 이제, 네, 저희가 이제
네. 다음에 또.
뒷동네 얘기를 하시죠.
네, 우리 뒷동네 얘기하는.
<laughs>
우리 뒷동네 외과.